안녕하세요. Hi. 다 들어왔나? Hi hi. Hi hi. 조금 기다렸다가 그냥 시작합시다. 어, 너무 오랜만에서 저도 긴장하네요. 하네요. Let's wait a little longer and then let's just like, I don't know, let's just talk. Mm-hmm. 네, 안녕하세요. 저도 너무 오랜만에 Instagram. How am I? Um, I'm doing great. I'm doing okay. <laughs> Okay, let's say I'm doing okay. I'm doing okay. I just like, so I'm in Shang, like I'm in Shanghai. So I just like do my stuff, just like do a lot of learning, like language, because I do have a lot of time lately. Just like study and then just watch other people performances, those kind of stuff. Yep, yep. What do you want me to talk about? You can just like comment down below and then I can just like talk about stuff. 어, 얘기, 어, 어차피 요즘은 방송하고 있으니까 방송 대해서 얘기 좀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네, 그러면 방송 얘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와, 너무 어색하다 내가. 네, 아, 요즘 그냥 그 몰래 부시 우스 방송하고 있고, 네, 다음에 그 우리 같이 하는 형, 누나들, 동생들도 처음으로 여기서 만나는 거예요. 처음에도 엄청 긴장했었는데 그, 그 처음 만남. 근데 다들 너무 착해서 이렇게 작은 선물도 주고, 다음에 산타 저한테도 엄청 큰 그 일본 과자 버켓 다양한 거 있어요. 뭐 초콜릿, 비스킷, 라면 다 일본식 음식 저한테 선물로 주고, 다음에 페페 누나도 그 과자 주고, 다음에 저 생일 때 정차도 그 스케이트보드 같은 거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번 생일도 다들 챙겨줘서 너무 좋아. <laughs> 네, 그렇게 보내고 다음에 다들 너무 많이 도와줘요. 그 제가 상하이 처음으로 여기 왔으니까 뭐 다들 이것저것 추천해주고, 어 데니 시간 되면 여기 가서 좀 구경해봐, 여기 너무 좋아. 그런, 그래서 저도 직접 나왔어요. 여기 너무 그 밖에서 나오면 되게 그 어떤 느낌이지? 되게 현대랑 전통 느낌 그 섞여 있어서 되게 예뻐요. 저도 빨리 나와서 또 다시 구경하고 일도 하고 다음에 집에 가서 고양이도 보고. 네. 뚜뚜. 오? 음, 올라왔는데 잠깐만요. 네. 그래서 어제도 뭐 birthday. So we did. So I did release the um, birthday, just like a performance version. And like I told you guys yesterday, I I hope I could release like a full version by the end of this year. Um, yep. And I did. Oh, if if I get a chance to like make a track video or some like video for the song, what kind of concept do you want me to do? I'm just like curious. I'm just I'm super curious. If you have any idea, you can, you can write it down. Dun dun. But seriously, why can't I read your comment? 코멘트는 보여요. 뚱뚱. 지금 밥 먹기 전에 그냥 장 라이브 하고 이따가 라이브 끝나고 밥을 좀 먹으려고요. 오늘 메뉴는 양고기 삼겹살식으로 구워 먹고. 일본어 말하기? 요즘 공부하고 있어요. 공부하고 있는데 아직 그 간단한 것만 알고 있고 이런 거 보여줄까요? 저 단어를 외우려고 이렇게 몇 번 계속 쓰고 있어요. 이렇게 반복 반복. 그 뭐 애기 뭐 뭐지? 코도모 그냥 코도모 얘기하고 계속 똑같은 거 쓰고 쓰고 외울 때까지 계속 이렇게 해요. 그래서 그냥 단어만 알고 있고 뭐 심플한 것만 아직 뭐 대화까지는 아니고 네. 뭐 보기 뭐 미루 입다 기르 가리를 핀다 뭐 그런 것만 <laughs> 이렇게 하니까 되게 부끄러워요. 그냥 뭐 잘, 잘 하면 그때 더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요즘 그냥 뭐 verb 그런 것만 배우고 그다음에 이런 것도 배워요. 이런 거.
이런 거. 뭐 오늘 교 내일 아시다. 오늘 아침 개사 아침은 아사 그런 거. 유배 밤 그런 거. 그런 거 많이 배웠어요. For fun, and I wanna like be able to communicate with everyone, so I'm just trying to learn different language. 따따담. 아, 저 진짜 저 인스타그램 account 좀 이상한 것 같아. 이거 왜 커멘트 안 보이지? 네, 뭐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언어를 배우고 이것저것 배우고. 옙 옙. 재밌는 거 있으면 저한테도 알려주세요. 어, 저도 다들 너무 보고 싶어요. 빨리. 어, 다들 그 올해 버킷리스트 만들었어요. 버킷리스트. 그러니까 올해 안에 할 수 있으면 좋은, 좋은 것 같은 그런 버킷리스트. 저는 버킷리스트 했거든요. 아, 잠깐만. 어, my bucket list this year면 태국 가기. 태국 가서 좀 지금 우리 집도 되게 많은 애기 고양이 많잖아요. 그래서 태국 가서 좀 애기 고양이랑 같이 사진 찍고 다음에 단체 가족 사진 좀 찍어보고. 맞아, 가족 사진 버킷리스트 들어갔어요. 갑자기 좀 찍으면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태국 가면 버킷리스트, 음, 가족이랑 같이 가족 사진 찍기, 다음에 바다 가기, 고양이, 새로운 고양이들 그 태국에서 인사하기. 그렇게 <laughs> 심플하게 저 버킷리스트 이런 것 저것 그런 버킷리스트. 네, 한국 가서 또 애들 같이 식사하기. 음, 머리 너무 길었다 이제. 아직 머리 못 잘라요. 그래서 아, 머리 좀 머리를 좀 잘라야 되고.
흠흠흠. 지금 코멘트 읽고 있어요. 둔둔둔. 네, 잠깐만요. 왜 이렇게 아, 이거 눌러야 되구나. 오케이, 오케이. 옙, 옙. 음, 최근에 뭐 영양 통해서도 릴리언 얘기도 많이 듣고 있어요. 이제 최근에 저희 양한테도 그 고양이 밥을 좀, 좀, <laughs> 좀 덜 줘야 되는 것 같다. 조금 살찐 것 같고, 그래서 이제 <laughs> 고양이 살 빼기 시작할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그 근육이래요. 리언은 원래는 근육이 많은 고양이라서 살보다 근육이 많아요. 그래서 네, 근육, 근육인 것 같아요. <laughs> 근육인 것 같고, 근육. Hi. 네. Sure, but I think it would be nice if I can like talk to you in person. Like, it's very hard to talk alone. 네. 뭐 무슨 얘기할까요? 그림도 그리고 요즘에 엄청 많은 그림 그리고 있는데 지금 뭐 보여주는데 나중에 보여주겠습니다. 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많은 사진 컬레, 그 그림 컬렉션을 하고 있거든요, 요즘. 근데 아직 이것저것 많이 그런데 앞으로 보여주지 않을까. 옙, 옙. 오! 진짜 많네요. <laughs> 안 보여. 보여요?
네, 좀 요즘 그 뭐지? 그러니까 심심할 때는 그림 통해서 진짜 아이디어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그 이것저것 보면서 이제 그림도 시, 그리기 시작하고 더 엄청 컨셉마다 다 있어요. 그림 컨셉. 나중에 그 만약에 birthday가 release 되면 또 birthday 그 그림 photobook 만들면 좋은 것 같은데 되게 느낌이 그 가사 맞게 그런 그 뭐 가사 맞게 뭐 Baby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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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사에서도 뭐 뭐 그리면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어, 안 보여. 예. What are you doing now? Um, I'm. What are you doing? Okay. I'm doing um nothing really. I was just like wait, wait, wait for the another shooting to start and like just <laughs> 그냥 just like waiting for everything to settle down and then start doing my stuff and then just like just like have fun. 근데 지- 어 요즘 어 이거 좋다 이거. 요즘 무슨 노래 듣고 있는지. 요즘은 저 다시 The Weeknd 노래 많이 듣고 있어요. The Weeknd은 뭔가 너무 원래는 저 The Weeknd 노래 뭐 따라 부르면 되게 어렵거든요. 높고 뭔가 섬세하고 그래서 요즘 The Weeknd 노래 많이 듣고 연습하고 있고 그리고 어제 그냥 한국 노래 다양한 노래 듣고 있는데 저는 그 뭐 Traffic Light 그 노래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Traffic Light 많이 듣고 있고 네, 진짜 네, 뭐 The Weeknd 많이 따라하고 있고 그냥 연습. 아, 누구 있지? The Week, Zayn 노래도 많이 듣고 있어요. 다시 이젠 옛날 옛날에 듣고 있는 노래 다시 한번 듣고 따라하기 연습용. Yep, yep. 오! Spy Family 저도 봤, 보, 보려고 하고 있어요. But right now, cause Spy, uh, but like the Spy Family, there are only three episodes right now, so I'm waiting for like all the episodes to come out, and I will watch it later on. I don't like to wait for the next episode though. It's torturing me. Hmm. How was your day? <laughs> I don't know what to say. By myself. I think I need to like practice like being able to talk, like da da da. Oh, I wanna show you something. I brought this. This is so cute. Yeah. So I have this like a month ago. No, not a month <laughs> ago. Like three, four months ago. Um, I brought a lot of this kind of stickers, but it in the other room. So next time I will show you. Hmm? Okay. Oh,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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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Oh, I, I miss like someone asked me like, do I miss like um my pet families in in Korea? Yes, I do. I miss like I do miss my member too. Like so I nowadays I just like call them and talk. Could what is that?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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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오, glitch mode, oh, someone help me like 그 glitch mode challenge 하면 어떨까요? 얘기, 오, 저도 생각하고 있어요. Glitch mode 진짜 멋있잖아요. 그 마크 중간에 딱, 딱, 딱 그거. 그리고 그 뭐 촬영하는 그 effect, 그 효과도 너무 멋있고. 네, 그 한동안 저 그냥 <laughs> 가만 가만 있어서 아직 안 하고 있네요. 근데 진짜 한번 막 마크랑 한번 하면 좋은 것 같아. 음, 잠깐만 이렇게 가만히 있을게요. 지금 코멘트 열심히 읽고 있어요. 음, 따따, 오케이. 오, 오, 너무 이건 뭐야, 감동. 그 someone write um 텐 콘서트 기다리고 있다. 저도 우리 다 같이 콘서트하면 재밌겠다. 더 열심히 하고 이젠 우리 멤버도 같이 콘서트하면 진짜 와 재밌겠다 그거. 우리도 가끔 앉아서 같이 얘기해요. 뭐 콘서트하면 어떤 거 할까 이것저것. 아니 진짜 콘서트 생기면 진짜 와, 와 그리고 요즘 다 같이 콘서트 보러 가시잖아요. 진짜 다시 나쁘지 않은 거 너무 어, 나쁘지 않은 것보다 진짜 좋지. 다 같이 있는 거. 음. Guys, like about like fifteen minutes later, I think I have to go now. I need to help with the cooking. Nowadays I can cook. I I can. Okay, there's like one thing that scares me a lot yesterday. So I was like cooking my dumpling, right? And I turned, I did turn off the gas. But when I came back like an hour or two hours later, I was like in my room listening to like music and stuff. So I went to the like the kitchen to cook something else, and I found out that I didn't turn off the gas. Like the fire is like boom. So I nearly nearly burned the place down. That was very scary. So I learned something new, like to like turn off the gas and check it carefully that it's it's off. So yesterday was very scary. And how can I cook? Um, we watched like some cooking tutorial video because right now they send we had like all the the 재료, what do you call 재료? All the all the food and stuff, but it haven't cooked, so we just like see what we can cook with all this, like all the food stuff, all the food supply, and then we just like make, like we did make some like chicken soup, um, like lamb soup, <laughs> because we still didn't have an oil, so we do only eat like steam or like boiled stuff only. Right, you're right. 요리하면 진짜 조심해야 돼요. 잘 확인해야 돼요. I learned my lesson, so don't worry, guys. So the menu that I'm gonna cook today is, um, what do you call that in like, like in English, like samgyeopsal, but like not some, with without the samgyeopsal. Some, 예, 그 삼겹살 대신에 양고기 쓰는 거예요. Guys, anyways, 이렇게 이렇게 와서 얘기하는 게 너무 좋다. 진짜 좋아요. 앞으로도 자주 오겠습니다. 저는. 어, 오케이, 오케이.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 Bye bye. Don't forget to um eat. Bye bye. Oh, and tomorrow fighting. It's Monday. Everyone have a great Monday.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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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아, bye bye.